자, 그러면 요 틀이 얘를 일단 미분해 하면 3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a 나왔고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인데 알파와 베타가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있다는 거야. 이해 갔나요? 그럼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있다는 건 뭘 이용해서 찾냐? 함. 자, 이건 선생님들마다 다른데 함, 판, 대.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이용하라고 합니다. 근의 분리. 무슨 말이냐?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이 세 가지를 생각해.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자, 다시 말할게. 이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있고자 해. 그거는 이 함수가 x축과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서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야. 자, 다시 해석할게요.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 알파, 베타에서 순간 변화율이 0이야. 그래서 알파, 베타에서 극값을 가져. 그런데 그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와 0 사이래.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두 개가 존재해야 돼. 그 말은 이 함수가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서 x축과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진다는 거야. 그래서 함수값 여기다가 이게 f'x니까 f'x라고 갈게요. 여기다가 f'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양수, f' 0을 넣으면 얘도 양수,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양수, 0 넣었을 때 양수여야겠지. 그 다음에 이 둘 사이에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커야지. 축 따져야 될까? 안 따져도 될까? 민혁아, 축 따져야 될까?
네. 축이요.
안 따져도 될까? 요 조건만으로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서 두 점에서 만날까? 아니면 요 조건으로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고 보장할 수가 없을까? 요걸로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축 따져야 돼. 축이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있어야 돼. 왜냐하면 마이너스 2, 0인데 이때 양수고 이때 양수야. 근데 x축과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
양수고 양수지만 x축에서 두 점에서 만나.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서 두 점이 지난다는 거 보장할 수가 없죠. 그래서 축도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있어야 돼. 얘를 다 만족시켜야 이 조건을 만족합니다. 자, 이 문제는 좀 많이 어렵다. 이 문제는 좀 어려웠으니까 그렇게 해 가고요. 자, 다음. 자, 이제 미분한 모양을 보고 fx를 이렇게 유추해 가는 건데, 일단 지금 f'x 그래프가 어떻게 나와 있냐 면 여기서 자, 여기가 1, 2, 3, 4, 5, 6, 7. 자, 이러한데 fx가 극대가 되는 x를 구하라 라고 했어. 자, 지금 이거 y는 f'x야. 아이고야. 자, f'x가 이렇게 나와 있는 틀인데 f'x는 얘가 극대고 얘가 극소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f'x의 극대와 극소가 아니라 fx의 극대와 극소야. 자, 먼저 빠르게 찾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프가 어떠면 증가하다 감소하면 거기서 극대지. 그 다음에 감소하다 증가하면 거기서 극소지. 그 말은 미분한 게 증가하다 감소한다는 건 미분한 게 양수이다 음수인 거야. 미분한 게 양수이다 음수여지면 거기에서 극대. 미분한 게 음수이다 양수여지면 여기에서 극소야. 그래서 자, 이게 미분한 건데 음수이다 양수여졌지. 그 말은 감소하다 증가해지니까 2에서 극소를 가져. 그리고 얘가 양수에서 음수가 됐지. 그 말은 그래프가 증가하다 감소해지니까 4에서 극대를 가져. 여기는 6에서 음수에서 양수가 됐지. 그러니까 감소하다 증가해졌으니까 6에서 극소를 가져. 자, 그래서 답은 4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요건데요. 자, 이걸 보고 그래프를 대충 유추해 가야 되는데 2보다 작을 때 음수잖아. 음수니까 얘가 감소해. 2에서 4 사이가 양수지. 2에서 4 사이가 증가해. 4에서 6 사이가 감소해. 6에서 위에가 증가해.
요렇게. 그래서 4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자, 더 갈게요. 요렇게 갔어, f'x가. 그러면 음수니까 감소해, 양수니까 증가해, 다시 양수니까 다시 증가해. 여기서 극소값 갖는다. F'x, fx. 이해 갈까요? 양수니까 증가해, 다시 양수니까 다시 증가해. 따라왔나요? 자, 하나만 이걸로 부족해서 하나만 더. 여기서 4차함수 있어야 되는데 이 뒤에 있으려나? 4차함수 극대값. 잠깐, 물음표 찾자. 잠깐만. 자, 그냥 내가 문제 자, 쭉 이렇게 있는데 4차함수 있어. 이 4차함수가 자, 극대값을 가질 때 그때 여기 이제 뭔가 미지수가 있어. 미지수가 뭔가가 있는데 이 4차함수가 극대값을 갖기 위한 여기에 뭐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문제를 이렇게 갈게. 아니면 극대값을 갖지 않기 위한 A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이런 식의 틀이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가야 되냐? 자, 이 4차함수가 모양이 내가 이런 모양, 이런 모양 또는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라 했어. 세 실근, 실근 중근, 실근 허근, 삼중근 이렇게 된다 했어. 근데 극대값을 가지려면 요때만 극대값을 가져. 그쵸? 그 다음에 얘 극소값, 극소값, 극소값 요것만 가져. 얘는 극대 하나, 극소 두 개. 극소값 얘도 극소값이고 얘도 극소값이야. 극소값 두 개야. 자, 요렇게 가져서 시험 문제에 만약에 극대값을 갖지 않기 위한 그러면 이때 이때 이때를 다 구해야 되니까 그걸 구하는 게 아니라 극대값을 가질 때를 구해서 그게 아닌 범위가 바로 극대값을 안 가질 범위야. 그래서 얘를 구할 줄 알면 돼. 그럼 극대값을 갖는다는 건 저 4차 방정식의 4차 함수의 미분해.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니? 이렇게 나오겠지. 자, 미분하니까 3차란 말이야. 근데 얘가 이렇게 극대값을 가지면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그럼 얘는 0 한 개 어떻게 나와야 돼? 세 실근을 가져야겠지. 그럼 얘가 세 실근 갖는다 하면 무조건 실근이 하나가 보이게 돼 있거든. 조립제법 이용해서 근 하나를 무조건 찾아. 찾은 다음에 자, 얘를 그냥 내가 예를 들어 볼게. 이렇게 나왔어, 만약에. 자, 만약에 얘를 1이 조립제법으로 딱 나와. 그래서 x-1 이렇게 끌어냈어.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 극대값을 갖기를 원해. 세 실근을 갖기를 원해. 한 실근 가졌지. 그 다음에 얘가 어떠하면 돼? 한 실근 가졌으니까 얘가 두 실근을 마저 가지면 되지. 그러니까 얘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되지. 자, 근데 이걸로 끝내면 안 돼. 이걸로 끝내면 안 되고 얘가 만약에 x-1의 인수를 이렇게 가져봐봐. 그러면 1 중근 나와버리지. 그럼 1 중근 나오면 이런 모양이잖아. 그러니까 이러면 안 돼. 그래서 요거에다가 x에다 1, 그러니까 얘가 x-1의 인수를 안 가져야 되니까 여기다가 1 대입한 게 성립하지 않아야 돼. 요 조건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해 갈까요? 자, 그 다음 그냥 일단 요까지 가고요. 그 다음은 다 내용 똑같습니다. 좀 쉬었다 할게요.